스마트쉼문화운동본부란 스마트폰 인터넷 과의존 예방 해소를 위한 민간협력, 교육, 홍보, 캠페인 등 스마트쉼 실천운동을 추진하여 전국민 대상 사회적 공감대 형성 및 건강한 스마트 사회 이용 환경 조성에 기여합니다. 제32회 정보문화의 달 기념식이 2019년 6월 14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열렸는데요. 5G 플러스 시대 지능정보사회에서 모든 시민이 건강하고 안전한 디지털 포용국가 실현을 위해 시민 스스로 참여해 만들어가는 정보문화의 달을 기념하고자 열린 행사입니다.
디지털 기술로 만들어내는 포용적 성장 과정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고 또 그 성과를 함께 누려서 모두가 행복하게 더불어 잘 사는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대통령 문재인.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KT 6월 14일 국무 축하드립니다. 언뜻 보면은 지금 분위기는 BTS 떠가지고 공항.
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날 정보문화 유공자 시상식이 있었는데요. 스마트쉼문화운동본부에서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정보화진흥원 강원 스마트 쉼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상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전국의 18개 센터에 있는 소장님들과 상담사님들을 대표해서 제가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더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센터에서 하고 있는 일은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건 예방교육이랑 상담, 방문 상담 이런 게 있고요. 예방교육뿐만 아니라 이제 홍보, 캠페인 등을 하고 있고요. 저희 강원도에서 특색 있게 하고 있는 거는 학생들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이제 스마트폰 잠깐 쉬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뜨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걸 통해서 인내력을 키우고 책임감도 생기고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 조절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는 반응들이 있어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쉼센터의 최승미라고 합니다. 저희 스마트 쉼센터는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한 예방교육과 상담 그리고 다양한 이렇게 홍보와 캠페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장관상을 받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혼자 받는 게 아니라 저희 선생님들이 다 같이 함께 고생해 주셔서 받는 게 너무 많이 쑥스럽고 죄송스러운데 앞으로 더욱더 번창하고 발전하는 스마트 쉼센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스마트쉼센터 소장 김상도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에 장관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앞으로도 정보화 역기능 예방 해소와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스마트쉼센터에서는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해소를 위해서 예방 교육과 상담 그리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 건강한 스마트폰 사용 문화를 위해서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정보화진흥원 디지털 과의존 대응팀에서 일하는 오연주라고 합니다. 제가 진흥원에서 일한 지 2년 반밖에 안 됐는데 장관 표창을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진흥원에서 정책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관련한 중장기 계획이라든지 단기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관련 부처들 그리고 관련 기관과 협력을 도모해 나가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장 이동현 목사입니다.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는 2017년도에 설립되어 한국교회와 신앙인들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는 일화상견이라는 주제하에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과 사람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다는 의미로 하루에 1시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가족과 대화하고 일주일에 한 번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한 달에 한 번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이웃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는 매년 기독교 스마트쉼 예방 강사 교육과 특화 교육, 전문 교육 과정을 통해 강사를 양성하고 있으며 이러한 강사들을 교회와 상담센터로 보내어 활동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디지털 과의존 문제는 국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디지털 과의존의 문제는 한국교회가 국가와 함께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이를 위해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는 한국교회와 함께 다음 세대를 이끌 청소년들에게 방향과 대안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 많은 분들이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에 참여하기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교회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교회 수련회나 특강, 상담을 통해서 교회 내에 있는 청소년들의 디지털 과의존 문제를 교회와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가 함께 해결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학부모 여러분, 자녀들의 게임 중독이나 미디어 중독으로 인해 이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스마트쉼 센터로 연락 주시거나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에 연락 주시면 저희 기독교 스마트쉼 강사와 그리고 운동본부가 함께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민수 신부입니다. 요즘 그 디지털 문화 많은 영향을 받고 있죠. 네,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지만은 너무나 많이 거기에 의존하기 때문에 중독이 되는 이러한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청소년들도 문제지만은 특히 영유아들이 요즘은 더 큰 문제점으로 드러나면서 이런 뇌에 영향을 많이 미쳐서 이런 공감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하되고 있는 이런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천주교 스마트쉼 문화운동 본부를 통해서 강사도 양성하고 또 피정 프로그램이라든지 여러 가지 가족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러한 데 일소하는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유엔에서도 이런 그 온라인 게임이라든지 이런 게임이 중독에 대해서 그 질병으로 이렇게 간주했죠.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이런 디지털 문화에 대한 어떤 문제성을 많이 알고 있고 그것에 대한 대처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스마트쉼 문화운동 본부를 통해서 우리 천주교 내 우리 신자들 또 아니면 뭐 일반 사람들도 포함해서 이러한 데 디지털 과의존에서 좀 더 해방이 될 수 있도록 또 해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김민수 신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마트쉼 운동본부 공동의장을 맡고 있는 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불교 스마트쉼 운동본부를 출범하고 그동안 활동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이번 계기로 해서 그동안 불교 내에서 스마트쉼 운동 해왔던 것들을 좀 강화하고 또 확대해 나가는 그런 지점으로 삼고자 합니다. 저희 불교계에서는 작년에 특히 스마트쉼 운동본부를 출범한 이후에 불교 내에서 스마트 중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인식 개선 사업이라든지 그런 교육들을 해왔습니다. 특히 불교 내에 있는 여러 가지 산하단체들, 협력단체들과 저희들이 협력 MOU를 맺어서 그런 사업들을 실제적이고 실효성 있는 그러한 성과를 걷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청소년 단체라든지 특히 신흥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스마트 쉼 운동본부가 하고자 하는 사업 목표에 맞는 그런 사업들을 앞으로 더욱더 좀 적극적으로 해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그 스마트로 인한 여러 가지 중독 관련돼서 사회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불교에서 적극적으로 끌어안아서 그런 부분들을 불교적인 가치와 또 불교적인 철학으로 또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근거들을 마련하는데 1차적으로 좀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현재 그 특히 청소년들이 취하고 있는 중독 문제에 있어서 좀 더 불교적인 시각으로 그런 해법들을 좀 찾아 나갈 생각입니다. 여러 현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실효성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현장에서 시행을 통해서 좋은 성과들을 가져온다면 아마도 그러한 그 결과들이 스마트 중독 사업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근간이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작년과 같이 불교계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지방에 있는 사찰들, 특히 광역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 아래에 있는 사찰과 함께 연계해서 스마트 중독 예방 교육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업들을 좀 실질적으로 좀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쉼문화운동본부 현재 3대 종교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불교계에서도 개신교 또 천주교와 함께 스마트 쉼 운동본부가 좋은 성과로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우리 곁에 오래 함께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함께 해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스마트 쉼 센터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센터는 전국에 18개 센터가 있고요. 스마트폰 인터넷 과의존 문제로 고민하는 모든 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 방문해 주셔서 스마트폰 과의존과 관련된 상담도 받으시고 필요한 그런 자료라든지 콘텐츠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스마트 쉼 센터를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 닫고 마음 열고 이 마음으로 저희 과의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상담 활동을 하고 있는 심상화 심리상담연구소 김성은 소장입니다. 정보 문화의 달에 맞이해서 사람이 중심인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문화의 달을 기념하여 스마트 쉼운동본부에서도 이렇게 활동을 함께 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우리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그것을 닫고 마음을 열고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을 잠시 가지고자 이렇게 부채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살아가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스마트폰을 우리 마음으로 가려버리면 안 되겠죠. 우리 마음 안에서도 우리 마음이 행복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학부모정보감시단 권호주 정책위원장이고요. 지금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에서 NGO 분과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32회 정보문화의 달을 기념해서 저희 여기 국립과천과학관 정보문화광장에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저희 청소년 댄스 동아리 팀도 여기 함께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오늘 행사랑 저희 캠페인 다 지금 성황리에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스마트쉼 의미 다시 한번 새기는 좋은 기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 바른 사용 실천은 자신이 스마트폰 사용 목적을 명확하게 하고 스스로 사용 시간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 나와의 약속에서 시작됩니다.